안녕하세요. 100인의배우 세계 문학을 읽다 낭독을 맡은 배우 이석준입니다. 제가 읽어드릴 작품은 미국 작가 너새니얼 호손이 쓴 단편소설 큰 바위 얼굴입니다. 어느 날 오후 해가 거의 질 무렵에 어머니와 어린 사내 아이가 오두막집 문간에 앉아서 큰 바위 얼굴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. 그것은 몇 마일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지만 그들 모자가 얼굴만 쳐들면 햇빛으로 환하게 비치는 그 형상을 분명히 볼 수가 있었다. 그런데 큰 바위 얼굴이란 도대체 무엇일까? 일군의 험준한 산악으로 첩첩이 둘러싸여 수천 명의 주민이 살고 있는 널찍한 분지가 있었다. 이 선량한 주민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온통 검은 숲으로 에워싸인 가파르고 험한 산기슭의 통나무집에 살고 있었다. 또 어떤 이들은 농장 안에 위치한 농가에 거주하면서 계곡의 완만한 비탈이나 평지의 비옥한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었다. 또 다른 사람들은 높은 산에서 떨어져 내리는 고지대의 거친 개울가에 마을을 이루어 옹기종기 모여 살면서 그 개울물을 교묘한 인간의 지혜로 끌어다 다스려 방적 공장의 기계를 돌리며 살아가기도 했다. 간단히 말해서 이 계곡에는 수많은 주민들이 살고 있었는데 그들의 생활 방식은 각양각색이었다. 하지만 그들 모두는 어른이나 어린아이나 할 것 없이 누구나 큰 바위 얼굴에 대해 일종의 친근함을 가지고 있었다. 물론 그들 중에는 이 웅대한 대자연의 현상을 보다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지능을 갖춘 사람도 더러 있었다. 큰 바위 얼굴은 대자연이 장난삼아 장엄하게 빚어낸 하나의 작품이었다. 산을 일부러 깎아지른 듯한 벼랑에 몇 개의 커다란 바위가 얼기설기 합쳐져 형성된 이것은 적당한 거리에서 바라보면 영락없이 사람의 얼굴 모습과 닮았다. 마치 엄청난 거인이나 티탄이 절벽 위에 자기 닮은 형상을 조각해 놓은 것 같았다. 활 모양으로 굽은 넓은 이마는 높이가 100여 피트에 이르고 코는 기다란 콧날을 가지고 있으며 입술은 말을 하게 되면 계곡의 이쪽에서부터 저쪽 끝까지 쩌렁쩌렁 울리게 할 것 같이 엄청나게 컸다.
그러나 가까이 다가가서 보게 되면 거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단지 한 무더기의 거대한 바위가 파괴된 혼란스러운 모습으로 이리저리 뒹굴고 있을 뿐이었다. 그러나 조금씩 뒤로 물러서면서 다시 바라보면 그 경이로운 얼굴이 차츰 윤곽을 드러냈다. 더 멀리서 바라보면 볼수록 점점 더 사람의 얼굴과 닮아 보였으며 자연 그대로의 완전한 신성함을 띠고 나타났다. 그리하여 아주 멀리서 어렴풋이 바라보게 되면 큰 바위 얼굴은 산에 걸린 구름과 안개에 아름답게 감싸여 영락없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다. 아이들이 이 큰 바위 얼굴을 두 눈으로 직접 보면서 자란다는 것은 크나큰 행복이었다. 왜냐하면 그 모습은 위엄 있고 표정은 기품 있고 우아해서 마치 넓고 푸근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빛이 인류를 사랑으로 감싸고도 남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. 따라서 그것은 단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교육이 되었다. 사람들은 이 계곡이 그토록 비옥한 것은 자애로운 큰 바위 얼굴의 형상이 항상 밝게 계곡을 굽어보면서 구름을 비추고 그 햇살에 온기를 주입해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다. 앞서 말한 대로 어머니와 어린 사내 아이는 오두막집 문간에 앉아서 큰 바위 얼굴을 바라보며 그것에 관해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. 아이의 이름은 어니스트였다. 어머니, 하고 소년은 말했다. 그때 거인의 얼굴은 소년을 향해 미소를 짓고 있는 것 같았다. 저 바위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저토록 다정한 모습이니까 아마 목소리도 틀림없이 상냥할 거예요. 저런 얼굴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저도 분명히 그를 좋아할 거예요.